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입니다.
중고 화물차, 특장차 영업용 번호판까지 최고가 매입, 최저가 매매를 실천하고 있는 에이스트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 김정태입니다.
오늘 냉동탑차 가져오셨네요.
오늘 제 말솜씨처럼 시원시원한 3.5톤 광폭 냉동탑차 갖고 왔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6.6 와이드 모델은 아닌데 광폭으로 인증받아 나온 차량이고요.
네.
골드밴에서 제작된 아주 짱짱한 차량입니다. 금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봤어요.
금탑, 이거 쓰러져도 탑이 찌그러지지 않는다 라고 해서 금탑인데 중국에서 굉장히 좋아한대요.
아, 아, 진짜요?
한국 제품입니다.
아,
그래서 골드밴의 투냉동탑, 그리고 2017년 4월 등록, 주행거리는 57,000km 정도 주행됐는데 실주행거리예요.
되게 짧네요.
무사고 차량이고 깔끔하지 않습니까?
네.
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여주시죠. 도색도 안 했어요. 원짝입니다, 원짝.
완한 게 이 정도예요?
깨끔하잖아.
와, <laughs>
앞타이어 상태. 트레드 이거 정도면 한 70% 남았다.
그죠?
교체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아쉬운 게 드럼 라이닝이다. 디스크 타입은 아닙니다. 차량 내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맛배기로. 골드 옵션 이따 마저 보여드릴게요.
와.
<laughs> 자, 탑을 보시면은 굉장히 큼지막해요. 일단은 GRP 판넬은 아니고 알루미늄 판넬인데 넉넉하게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네.
하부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 이 정도면 뭐 연식 대비 깔끔하다. 17년식에 이 정도면 훌륭하죠.
그죠?
뒷타이어. 자, 깍두기 타이어로 나와 있는데 이 정도면은 트레드가 한 85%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옆문짝에 보시면은 원래 조수석에 옆문짝이 있는데 옆문짝이 없어요.
네.
근데 이쪽도 없고 이쪽도 없어.
어,
보여주시죠. 양쪽 다 옆문이 없어.
아예 없네요. 어,
왜냐면 도크 작업용으로 뽑으셨기 때문에.
아,
뒤에다가 이 빵고무를 갖다 대고 도크에서 바로 이제 상하차 하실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조르다 레일이 깔려 있습니다.
아,
광폭의 조르다 레일 투냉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왁구는 스테인레스로 마감되어 있잖아요. 기가 막힙니다.
야, 반짝반짝하네요.
냉동기가 앞뒤로 두 개 달려 있어서 중간에다가 중간 칸막이를 놓으시고 온도 조절을 해가시면서 쓰실 수가 있고요.
네.
자, 내부 제원도 재봐 드릴게요.
네.
벽면부에 보시면 일단 이 트랙이 두 줄씩 깔려 있다는 점. 자, 폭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2m 28.
2m 28이요?
네, 2m 28. 그러면은 1100짜리를 두 개 싣고도 넉넉하게 남는다.
네.
그래서 조르다 레일이 4줄.
네.
총 길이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진짜 뭐 개별 화물로 써도 진짜 좋겠다. 이 정도면. 여기까지가 4m 80. 근데 뒷문 닫히는 데까지 다 합하면 한 5m 나오네.
3m? 아,
한 5m 나오네. 일단 넉넉하게 팔레트 8장을 넣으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네.
냉동기는 다 정상 작동하고요. 냉동기 한번 틀어볼까?
들 수 있나요?
자, 냉동기 작동하는 거 보이시나요?
네, 너무 추워요.
아, 자, 앞에 뒤에 거 그냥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네.
아, 시원해요, 일단은. 다 정상 작동합니다.
네.
자, 그리고 측면부 보시면은 스크래치 난 거 없이 깨끗한 상태. 뭐, 요 정도는 좀 애교로 봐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이거 잘 안 보였네.
<laughs> 중고라서 문짝은 안 달려 있고요.
<laughs>
상단부에 보시면은 GVC 골드밴 딱 써져 있습니다.
네. 네.
각인이. 차량 하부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 그리고 차량 내부, 대망의 차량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런 것도 엣지예요, 엣지. 이게 뒤에 top이 넓게 나오다 보니까 사이드밀러가, 기존 사이드밀러는 top이 가려가지고 후방 시야 확보가 잘 안 돼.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출시켜가지고 고아 놓는 거지.
아,
좀 늘려가지고 뒤에 시야가 확보가 잘 되게끔.
신기하네.
이런 것도 센스입니다.
어.
<laughs> 차량 내부. 자, 요거는 시동을 냉동기 때문에 걸어 놨으니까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골드 옵션이라서 아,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
네. 어.
아, 내가 좋아하는 클래식 나오잖아.
이야.
클래식. 클래식 잘 나오고요. MP3 기능, 블루투스 기능, CD 플레이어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요게 뭘까요?
네.
이게 온도 기록계. 영수증 나오는 거 같이 생겼잖아.
아. 그니까요.
온도 기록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두 번째 냉동기.
아.
그거 켜고 끄고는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위에 건 여기 달려 있어.
네. 아.
이것도 끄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죠. 주행거리 57,796km 실주행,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 RPM 기가 막힙니다. 아, 엔진 상태 너무 좋더라고. 미션 상태도 그렇고. <laughs> 같이 타고 왔잖아. 근데 나 혼자 타고 온 척해.
그죠.
<laughs> 자, 이제 핸들을 보시면 이쪽 부분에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어.
이쪽은 채널 변경, 그리고 이제 볼륨 조절하실 수 있게끔 핸들 리모컨 달려가 있고, 가죽 시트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뭐 따로 장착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은데 한번 찍어주세요.
네.
그냥 너무 너무 안 찍어주니까.
블랙박스.
언제든지 3.5톤 냉동탑차 찾으신다면 연락 주시고요.
네.
영업용 번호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